밀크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상에서 영어를 가장 쉽게 가장 재밌게 가르친 남자 김범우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T-Play 삼 탄 너희들이 어려워하는 문법 세 번째 쾅쾅 too to 동사 원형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여러분. 후후! <laughs> 자, 박수. 어, 강의 들어가기에 앞서서 역시 다시 한번 감사하다라는 말씀 여러분들한테 꼭 전해드리고 싶, 싶습니다. 싶습니다. 어, 진짜 여러분 댓글도 엄청 달아주셨더라고요. 정말로. 제가 뭐 어떻게 뭐 예를 들어 뭐 댓글을 달면 뭘 주겠다 이런 것도 아닌데 여러분들 자발적으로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그게 고맙고요. 어, 진짜 막 읽다가도 막 울컥울컥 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정말 좋은 말들 많이 주셔서 저한테 사실 그 댓글 하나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힘이 정말 많이 되거든요, 여러분. 진짜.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다, 얘들아. 고맙다, 진짜. 그리고 지난번까지만 해도 제가 댓글을 다 읽어줬는데 이번에 그게 조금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T-Play 영상 특성상 진짜 십 분을 많이 넘어서는 안 된대요. 근데 이게 댓글을 다 읽어드리다 보면은 댓글 읽는 데만 십 분이 되게 생겼어. 그래서 뭔가 이제 회사 측에서도 아이들의 성원에 대해서 보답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모색해달라 해가지고 어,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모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반드시 어, 보답을 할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보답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방법은 비밀입니다. 아직은. 이거 강의 끝나면 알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오늘 이거 too to 배울 텐데요. 어, 오늘 또 십 분 동안 힘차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짠! 음. 아, 참고로 그리고 제 포켓몬스터 업데이트입니다, 여러분. 그때 아마 망나뇽이 없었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때 이때 분명히 이 탄에 이 자리에 라이츄가 있었는데 라이츄가 없어졌어요. 제 사촌동생 녀석이 가져갔습니다. 하, 제가 분명히 사촌동생이 놀러왔어요. 그래가지고 형! 나 이거 하나만 가져도 돼? 그러는 거야. 그리고 내가 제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응, 근데 망나뇽이랑 라이츄는 안 된다. 제가 분명히 말했거든요. 망나뇽이랑 라이츄는 안 된다. 그랬더니 녀석이 라이츄를 뜯어갔어. 뭐라고도 못하고. 그렇다고 제가 막 엄마! 제가 내, 내 라이츄 뜯어가 이럴 순 없잖아요. 제가 <laughs> 지금 어, 나이를 이렇게 먹었는데 그럴 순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쿨하게 줬습니다. 그래서 자꾸 포켓몬빵을 먹는데 라이츄가 안 나오네요. 여러분 부탁 좀 드릴게요. 혹시 여러분이 포켓몬빵을 딱 먹었는데 라이츄가 나왔다! 저한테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too to 동사 원형 구문 해석. 자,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다가 too to 동사 원형이 나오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시작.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거 그냥 막 너무 뭐뭐해서 이렇게 하지 마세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시작. 잘했어요. 잘했어요. 재밌게 하는 거야, 그냥. 자, 보세요. You are too short to ride the bumper car. 그랬어요. 그럼 갑니다. 적용. 너는 너무 작아서 범퍼카를 탈 수가 있다, 없다? 없다. 하나 더. She was too young to go to school. 자, 그녀는 시작. 너무 어려서 학교에 갈 수가 없었다. 그쵸? 이번에는 과거형이니까 해석도 과거로 하는 거예요. 그녀가 너무 어려가지고 학교에 갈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일단 too to잖아요. 근데 이 문장에 어디를 봐도 뭐 뭐뭐 할 수 없다 뭐 이런 not과 같은 단어는 안 보이잖아. 부정의 단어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너무 뭐뭐 뭐뭐 할 수가 없다. 부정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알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원래 직역을 하면 그거야. 봐봐. 너는 너무 작어. 뭐 하기에? 범퍼카를 타기에. 그녀는 너무 어려. 뭐 하기에? 학교에 가기에. 원래 이거예요. 어? 근데 이거를 조금 의역을 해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똑같아. 알겠습니까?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너무 뭐뭐 뭐 뭐뭐 하다, 뭐뭐 하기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아, 물론 그렇게 해석해도 되는데 다만 우리가 좀 이따가 이 too to라는 문장을 다른 형태로 전환을 합니다. 달리 바꿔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근데 그때 요긴하게 써먹습니다. 우리가 이런 해석법으로 외우면 더 쉽게 바꿀 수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저 믿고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음. 자, 보시면 자, too와 to 사이에는 형용사 부사가 나옵니다. 그래, 형용사 부사가 나와요. 형용사, 형용사. 보통 형용사가 많이 나오고요. 부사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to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나와야 한다. 동사 원형 짠, 동사 원형 짠. 이게 to부정사니까 반드시 동사 원형 나와야 돼요. 알았나? 막 ing 막 안 돼. 동사 원형. 음. 자, 흐차 흐차. 자, 하나 해봅시다. 그는 너무 약해갖고 그 상자를 들 수가 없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일단 시제 확인. 뭐뭐 할 수 없다. 현재 시제입니다. 자, he is 너무 too weak 요 정도는 알아야지. 그쵸? 너무나도 약해서 too 뭐요? 그 상자를 들 수가 없대요. 근데 동사 원형 써야 돼. 들 수 없다. Lift 해볼까요? Lift the box. 이렇게 하면 되겠네. 맞나? Too to 동사 원형. Too to 동사 원형. 알았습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응. 자. He is too weak to lift the box. 자, 외웠죠, 여러분? 읽어보세요. 시작. He is too weak to lift the box. 끝. 그 다음 계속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Too to를 다른 형식으로 바꿀 수 있다고. 잘 봐요. 자, so that 주어 can't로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too to 동사 원형을 so that 주어 can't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 어, 이 so가 또 너무 이런 뜻이잖아요. 너무 뭐뭐 해서 어, 여기서 that은 그 결과라는 뜻이에요. 그 결과. 자, 너무 뭐뭐 해서 그 결과 주어가 can't, 뭐뭐 할 수 없다. 알겠죠? 그럼 잘 보세요. 자, You are too short to ride a bumper car. 이거 했던 거잖아. 그럼 너는 너무 작아서 범퍼카를 탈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럼 얘를 봤더니 잘 봐요. You are so short that you can't ride a bumper car. 이 된 겁니다. 그러면 봐봐. too to랑 so that의 차이는 뭐냐면요. 이 too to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지. 근데 so that은 뭔 뜻이냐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예요. 부정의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뒤에다가 뭘 붙이는 거야? 이 can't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알겠습니까? 끝이야. 그래서 너는 너무 작어. 그 결과 너는 범퍼카를 탈 수가 없다. 끝. 됐습니까? 아. 자, 우리가 so that으로 바꾸잖아요. 여기서 that은 접속사야, 접속사. 문장과 문장을 이어준다고요. 그럼 봐라. 너는 너무 작다라는 문장이랑 네가 범퍼카를 탈 수 없다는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요. 문장과 문장을. 그렇기 때문에 that 뒤에는 반드시 뭐가 와야 돼? 아, 완전한 문장이 와야지. 어, 앞에 문장, 뒤에 문장 연결 이거니까요. 끝이에요. 알겠죠? 뭐 that 다음에 뭐 갑자기 막 to가 나온다든지 막 갑자기 뭐 동사 원형이 나온다든지 다 안 돼요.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처음부터 주어, 동사. 알겠습니까? 아. 자, 어쨌든 too to를 so that can't로 바꾸고 있습니다. 지금 so that 주어 can't. 자, 전환 한번 해보도록 하죠. Ben is too poor to buy the house. 그랬어요. 자, too to 시작. 벤은 너무 가난해갖고 그 집을 살 수가 없다. 어떻게 하면 돼요? Ben is so poor. 자, 뒤에 다시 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죠? That. 그가 너무나도 가난해서 그 결과 그는 시작 can't buy the house. 이게 되는 거예요. 되죠? 음. 뒤에는 역시 완전한 문장. 그는 그 집을 살 수가 없다. 그 다음 마지막 We were too late to watch the movie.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잡고요. 자, 과거형입니다. 지금 우리는 너무나도 늦어가지고 영화를 볼 수가 없었다. 과거형. 그럼 얘도 so that으로 바꿔볼게요. 그럼 잘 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니? We were 시작 so late. 그 다음에 that을 쓰는 거죠. That 그 결과 어떻게 해야 돼? 주어 동사가 다시 나와야 된다니까. 우리가 영화를 볼 수가 없었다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so late that we 설마 이렇게 can't라고 쓰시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지금 과거형이니까 우리가 너무 늦었어. 그래서 우리가 영화를 볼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can't의 과거를 써야죠. 뭐 쓰면 됩니까? Couldn't. 잘했어요. So that we couldn't watch the movie. 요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We were so late that we couldn't watch the movie. 끝. 됐습니까? 아. 요렇게 하면 우리 too to 배웠고요. 얘를 so that 주어 can't로 바꾸는 거 배웠고요. 시제에 따라서 so that 주어 couldn't가 될 수 있다는 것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T-Play 세 번째가 끝났습니다. 어, 짧고 굵게 투두둑 치고 빠지는 거야. 알았죠? 어. 여러분도 이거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게시판에 올려주시고요. 음, 또 우리 또 어, 소통합시다. 오픈톡 아니면 댓글을 통해서 소통하도록 하고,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그리고 이번 T-Play 많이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 다음번엔 그래도 이거보다 더 빨리 올릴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